여기가 강남구라면 믿기시겠습니까? 강남구 한복판에 이런 아름다운 공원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각본 없는 즉석 현장에 라이브 브리핑을 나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온 곳이 어디죠?
네, 개포의 대장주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이름부터가 멋있죠. 옛날 개포주공 일 단지가 새롭게 탄생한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네.
상당히 많은 세대수를 자랑하고 있는 최신식 네, 아파트 단지인데 소개는 안 해주시나요?
네, 방금 소개에 함축적으로 표현이 다 들어간 것 같은데 많은 세대수를 자랑한다.
네,
개포의 대장주라고 하면은 이걸 꼽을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세대수가 육천칠백 세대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한 건설사가 아니라 아이파크에서 그리고 디에이치에서 이렇게 각각 일 획지, 이 획지 나누어서 시공이 들어가졌고요.
네네.
예, 그리고 일 단지였기 때문에 퍼스티어 이렇게 해서 이름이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이렇게 붙여졌습니다. 그래서 육천칠백 세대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아, 네. 소개 너무 감사한데 어, 제가 말씀드린 건 중개사님 소개를 안 해주셔가지고.
네. 네.
네.
아, 제 소개가 빠졌네요.
네네, 한번 소개해 주시고 이어서 하시죠.
차라란. 네. 네. 개포동 명품부동산 소속공인중개사입니다.
네, 성함은 안 알려주세요.
네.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크릿 모드로 가줘야지 또 궁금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전화를 하시지 않으실까.
네. 어, 마케팅을 배우셨나 봐요. 네, 아, 멋있습니다.
<laughs> 진짜 믿기지 않죠?
일단,
여기에 공원이 이렇게 해서 조성이 되어져 있고요. 단지에 초등학교 두 개, 중학교 하나 이렇게 해서 학교가 세 개 들어간 단지가 많지가 않아요. 예, 그 정도로 정말 대규모 단지입니다.
네.
예.
말씀하신 대로 부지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획지를 나눠서 건설이 들어간 곳이고요.
음.
이 개포동에 입지라 하면 사실 대치동에서 가까운 곳에서 학군의 그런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훌륭한 곳이고요. 그리고
맞습니다. 대치동의 학군을 그대로 누리실 수가 있고 학원가 이용이 편리하게 가능하면서 게다가 신축 아파트의 프리미엄까지 누릴 수 있다.
네,
이걸 잡은 곳이 바로 개포인 거죠.
네, 네,
그래서 개포에 그래서 신축이 이렇게 사, 오 년 전부터 해서 이렇게 쫙 일, 이, 삼, 사 단지가 다 재건축이 되면서 이렇게 들어와져 있는데 그중에서 단연 압도적인 개포주공 일 단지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일 획지에서 이 획지 넘어가는 길 쪽으로 해서 이렇게 슬슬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중개사님께서는 여기 이제 일, 사실 일 단지만 업무를 하시는 건 아니고 개포동에 걸쳐서 전반적으로 여러 단지를 다루고 있으시기 때문에 뭐 비교 설명이라든지 이런 게 가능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음. 어우, 당연하죠. 좋은 질문이에요.
그, 그렇죠. 그런데 오늘 저희가 일 단지에 왔으니까 특히 일 단지를 뭐 계약하셨던 분들, 임차인 분들이 될 수도 있는데 아니면 계약자 분들도 그렇고요.
<laughs> 네. 네. 음. 네.
후기가 좀 어떤가요?
어, 일단은 커뮤니티가 일단은 최신축 커뮤니티잖아요.
네.
수영장 이따가 같이 보여드리겠지만 압도적인 수영장, 네.
네.
그리고 네, 안에 뭐 독서실, 카페테리아, 스카이 라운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리고 제일 만족도가 높은 건 뒤에 보이시나요? 개원초등학교 보이시죠? 예, 개원초등학교, 개현초등학교 이렇게 두 초등학교가 있어요.
오, 네네.
그리고 개포중학교 단지 내에서 도보로 초중을 걸어갈 수 있다. 이거는 부모님들한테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학령기를 가지신 학부모님들이 제일 많이 찾으셨었죠. 그리고 신축의 대단지 프리미엄을 누리고 싶으신 젊으신 분들.
네.
네.
아니, 저희 뭐 즉석에서 라이브 하기로 했는데 대본을 준비하신 것처럼 이렇게 말씀을 잘 하시나요?
예.
개포 일 단지 커뮤니티 쪽으로 한번 살살 이동하면서.
음. 슬슬, 예, 벌써 이 획지 쪽으로 넘어왔네요.
네.
이렇게 일 획지, 이 획지를 가로지르는 도로가 이렇게 중간에 있는데 왜 도로가 아파트 단지에 가로지르고 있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땅 부지가 워낙 커서 이 도로는 서울시 부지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 도로는 지하하지 못해서 이렇게 해서 일 획지, 이 획지, 구 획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근데 이것도 또 다른 매력인 게 일 획지, 이 획지 왔다 갔다 하시면서 교차로 커뮤니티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어. 네.
이 단지 입주민들께서는.
네.
그래서 일 획지 조경의 새로운 맛, 이 획지 조경의 새로운 맛 이렇게 각각 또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음, 특히 조경 관련해서 이 녹지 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쾌적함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뒤에 저기에 구룡산 view까지 해서, 예, mountain view가 또 예술로 나옵니다.
아, 구룡산.
앞에는 양재천, 뒤에는 mountain view, 그리고 대치동 학원가까지, 그리고 신축 대단지까지.
네. 네.
완벽하지 않아요? <laughs> 음.
맞습니다. 여기 주차는 좀 어떤가요, 컨디션이?
저 제가 사실 명품 아파트 단지를 꼽을 때 주차 대수 이런 거를 제일 많이 보거든요.
네.
보통 그래서 일 점 삼에서 일 점 육 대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는 예, 약간 예, 예, 조금 더 과감하게 말해서 거의 세대당 두 대 가능한 주차입니다. 그래서 주차 걱정 하나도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가 없고, 그다음에 주차장 혹시 오늘 차 갖고 오셨는지 모르겠는데 주차장의 차 간격이 굉장히 넓어요.
어.
그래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음.
예.
네, 아파트에서 일반적으로 두 대라는 주차 대수는 상당히 여유가 있는 편이죠.
네. 네. 예, 맞아요. 그래서 명, 요즘 명품 아파트를 고르는 선택 기준이 주차 대수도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또 여기가 가장 큰 장점이에요.
단지의 분리수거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네, 분리수거는 저쪽에 예, 조그만하게 단 보이시는 거 있으시죠?
네.
여기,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좋은 점이 음식물 쓰레기와 그 다음에 종량제 봉투를 투입하시는 데가 네, 이렇게 복도 계단 쪽에 있어요.
네. 음.
그래가지고 어, 일 층까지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가지고 내려와서 단지에 버리실 필요가 없이 집에서 문 열고 나와서 복도에서 바로 이렇게 카드 찍고 투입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져 있어서 그게 너무 좋죠. 엘리베이터에 쓰레기 봉투 들고 왔다 갔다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쪽 단지는.
음, 남자분들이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출근 때 원래 이거 다 하나씩 들고 가시잖아요.
<laughs> 네네.
예, 전혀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게 우리의 클럽 퍼스티어 커뮤니티입니다.
네. 어, 드디어 그 유명한 커뮤니티 쪽에 왔습니다.
네. 네.
공급 타입, 면적에 대해서 좀 간단히 소개해 주시죠.
네. 네, 그래서 대단지이니만큼 사실 십오 평형 이렇게 작은 소형 원룸형 평수부터, 네, 그리고 육십 평대 이상의 대형 평수 펜트 이 정도까지 해서 골고루 이렇게 평형이 나온 단지가 많지 않거든요.
음. 네. 네.
예, 그런데 여기에는 지금, 어, 당연히 이십, 삼, 사십 평대 주력 평형도 있는데 소형부터 대형까지 모두 갖춰져 있는 단지입니다.
아.
아, 오늘은 아쉽게도 분수나 이게 틀어져 있진 않은데 여기에 원래 이렇게 물이 이렇게 차르르 예쁘게 고이면서 이렇게 분수들이 그때 올라와져 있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저기 창 쪽이 헬스장 런닝머신이 달릴 수 있는 쪽이에요. 그래서 런닝을 뛰면서 이렇게 해서 바깥 view를 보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오. 어.
여기서부터 지하 사 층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지하 전체가 커뮤니티예요.
네.
그래서 지하 이, 지하 삼, 지하 사 이렇게 해서 지하로 내려가시면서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말씀하셨던 일 획지와 이 획지가 커뮤니티 시설이 나누어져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교차 이용이 혹시 가능한가요?
당연하죠. 그래서 교차 이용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획지에서는 수영장이 있고, 그리고 일 획지는 또 일 획지 나름대로의 또 커뮤니티가 있어서 교차로 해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클럽 퍼스티어 멋지게 보이고, 이 위에 보시면은 약간 인디언 오두막 텐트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을 건데 저기 카페예요.
네. 어, 네.
되게 이쁩니다. 예, 약간 캠핑 오는 느낌 나가지고요.
아. 네네.
예, 저기도 엄청 이뻐요.
음. 관리비는 어떻게 좀 부과가 되나요?
지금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오, 어, 오십 회 이상 이렇게 해가지고 무료 이용 이렇게 해서 가능한 걸로 헬스, 뭐 피트니스 이렇게 해서 기본 관리비에 포함이 되어서 되어져 있고요.
네. 네.
네, 지금 막 우리는 커뮤니티에 입장을 했습니다.
아우, 와, 깔끔하다.
무슨 리조트 온 것 같지 않습니까?
네, 호텔 리조트 온 느낌이 들어요.
네, 거의 리조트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여기 오시면 바로 이렇게 헬스장이 차라락 보입니다.
음.
네.
네.
여기는 바로 클럽 퍼스티어 헬스장입니다.
오, 와, 밖에서 봐도 시설이 멋있어 보이네요.
장난이 아니죠? 네.
네. 안면 인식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나 봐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카드키 이렇게 해서 활용 가능하시고요.
음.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해서 바로 들어와서 현위치에 그 지엑스룸 피트니스 있던 요 장소 보셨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요렇게 돌아가시면 이제 스크린 골, 골프 이렇게 해서 보실 수가 있고, 그 되게 여기가 섬세하다라고 느꼈던 게 뭐 코인 세탁실, 뭐 뮤직 룸 이런 것들도 이렇게 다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edu 쪽 관련해가지고 이쪽으로 독서실, 작은 도서관 이렇게 해가지고 구조가 또 빠져 있고요. 예, 그리고 지하 삼 층, 사 층 내려가서 보시면서 계속 커뮤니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커뮤니티 오늘 다 구경 못 할 것 같은데요?
어우, <laughs> 이박 삼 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커뮤니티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만 해도 세 대예요, 지금.
아, 여기, 네.
그래서 우리 지금 지하 이 층에 있는데 전혀 지하 이 층 같은 느낌이 아니라 지금 바깥 조경 다 보실 수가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다 되어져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지하 이 층인데 일 층 같은 느낌의 라운지 느낌이고요.
음.
지하 삼, 사 층 이렇게 해가지고 수영장과 골프 연습장 있고, 그다음에 요즘 펫 샤워 이 공간까지 갖춰져 있어서 야, 진짜 섬세하고 트렌드를 잘 반영을 했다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골프 연습장 잠깐 보실까요? 이렇게 해서 개인 락카들이랑 이렇게 프라이빗 룸 이렇게 해가지고 되어져 있고요. 밑에 가면 조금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연결되어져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뭐 집이 조금 멀어서 걸어가기 힘들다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네.
주차장으로 이렇게 커뮤니티 바로 앞에 차 대시고 오시면 됩니다. 시원하게.
아, 시원하네요.
네, 네, 시원하죠. 네.
생각보다 저희가 평일 낮 시간대에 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운동을 하고 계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그만큼 커뮤니티가 세대수가 좋으니까 활성화가 잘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가 수영장에서 나오시면 출출하실 수 있잖아요. 바로 드실 수 있는 카페테리아.
아, 상당히 쾌적하게 돼 있어요.
게다가, 예, 게다가 지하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든다고 했잖아요.
네.
여기 보시면은 바로 채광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정원이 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하 이, 삼, 사 층인데 전혀 이렇게 지하 같은 느낌을 받지 않은, 예, 맑고 쾌적한 커뮤니티 공간입니다.
음. 네. 음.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사우나하고 수영장이에요.
네. 아, 여기구나. 네.
음.
오.
너무 좋죠. 수영장에서 잠깐 휴식하시면서, 예, 아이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키즈 풀이랑 저렇게 해서 레인 있는, 예, 수영장까지.
와.
너무 좋죠.
아, 레일이 되게 넓어요.
맞아요.
거의 워터파크 수준이지 않을까.
예.
<laughs> 네.
맞아요. 예, 키즈 풀까지 너무 이쁘죠.
아, 오늘 드레스 코드가 날씨와 너무 잘 어울리게 입고 오셨어요.
네. 네, 시원하게, 예, 입고 왔습니다. 근데 제일 궁금하신 질문이 근데 그거 아니에요?
드레스, 어떤 거요?
가격이요. 안타깝게도 여기가 지금 등기가 날 때까지는 지금 매매가 쉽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근데 개포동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네, 지금 이십오 평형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삼십억에 육박하게 거래가 되고 있고, 그리고 삼십사 평형 국민평형이라고 부르는 것 같은 경우에 거의 사십억에 육박하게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아, 지금 말씀하신 게 실거래 기준이죠?
네. 예, 맞아요.
네.
예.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어, 겨울철이 제일 핫할 타이밍이고, 지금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십사 평 전세는 십오억, 십육억, 예, 이렇게 나오고 있고, 이십사 평형 전세는 뭐, 어, 십이억 전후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에 대해서 물론 매매도 그렇고 임대도 관심이 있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네. 네. 네.
특히나 학군을 이용하는 거와 관련해서 집을 구하실 분들이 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집을 구할 때 좀 꿀팁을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 네. 어, 우리 아이가, 네, 그 개원초를 보내고 싶다. 개현초를 보내고 싶다. 이게 동을 기준으로 갈려요. 그래서 같은 단지 내에서도. 그래서 개원초 개, 배정 같은 경우에는, 네, 그냥 심플하게 생각해서는 일획지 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개현초 배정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네, 백사십사 동 이후에 이획지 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이 길 기준으로 이 위쪽을 일획지라고 부르고 이 아래쪽을 이획지라고 부릅니다. 여기에서 약간 요쪽 부분까지는 개원초를 갑니다.
아, 네네.
예. 그리고 그냥 이획지 전체적으로 부르는 것 같은 경우에는 요 아래쪽에 있는 동 전체들.
네.
네.
단지가 워낙 많고 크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은 또 부동산에 오시면 아마 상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구독자분들께서 원하신다면 저희 시리즈로 일 단지에 이어서 어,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 이렇게 한번 같이 또 발품 임장을 가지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